양주 순교 성지의 순교자들과 함께 드리는 위로와 희망의 기도. 좋으신 주님, 지금 이 순간 당신께 다가와 간절한 마음으로 바치는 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. 또 우리들도 당신의 말씀을 듣겠습니다. 들어라 이스라엘아, 첫째 가는 계명은 이것이다. 또 둘째 가는 계명 또한 가르쳐주시면서 우리의 삶을 축복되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오늘 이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. 좋으신 주님, 여기 있는 모든 이들이 진정 당신을 공경하고 마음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할 수 있도록 그 힘으로, 그 든든함으로 그동안 외롭게 놔뒀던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아직도 내 자신의 단점과 결핍을 바라보면 불안하고 숨기고 싶습니다. 편하지가 않습니다. 행여나 이런 내 모습이 내 자녀, 내 부모, 내 이웃에게 보일 때는 더 견디기가 힘이 듭니다. 좋으신 주님, 내 자신을 사랑하듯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말씀 지킬 수 있도록 무엇보다 먼저 당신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그 힘으로 내 사랑하는 가족들도 지켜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내 영혼을 구하는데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. 그리고 우리 모두를 코로나19의 위험에서 지켜주십시오. 포기하고자 하는 마음, 방심하고자 하는 마음이 나를 더욱더 힘들게 합니다. 그동안 잘 살아왔듯이 지금 이 순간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그리고 살려주십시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
아멘.